왜 씨발 들어왔다는 게 안 보여? 왜 안 보여? 얘들아, 질문이라도 올려볼래? 질문은 보이나? 살짝 끊겨? 야, 나 질문 참여 요청은 다 뜨는데 댓글이 안 뜬다? 입장이랑 댓글이 안 뜨는데? Hello, hi. 야, 나 댓글이 안 보여. 씨발. 아니, 왜 이래? 그래, 얘들아, 질문으로 대화하자. 어, 질문은 보인다. 지금 뭐하고 계시나요? 그냥 있습니다. 앨범 화이팅. 앨범 많은 기대를 해주렴. 무서워? 뭐가? 욕해서? 미안해. 욕 안 할게. 이거 한번 라방을. 야, 참여 요청도 안 받아줘. 뭔 좆같은. 얘들아, 라방을 하지 말라는 신의 계시 같다.